에바솔로 서빙 스푼 large. 볶음 요리에 국자 대용으로도 쓰고 밥풀 달라붙지 않아 깔끔하게 떨어져요. 키친타월 필요 없을 정도로 싹쓸이 해주는 스파츌라 역할까지. 서빙 스푼 small. 정말 손이 자주 가는데 large 사이즈랑 같이 쓰면 볶음 요리가 더 쉬워져요. 간단한 요리하고 깔끔하게 긁어 모아줍니다. 이거 이름은 스파츌라인데 요리 초보도 실패 없이 깔끔하게 뒤집어줘요. 가장 큰 stir-up. 사이즈가 커 대용량 요리하기 좋고 간단한 조개, 볶음 요리 등 요긴하게 잘 써요. 천연 나무 소재로 거칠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면 사포로 다듬어 주시고 미네랄 오일 발라주면 코팅도 되고 오래 사용 가능해요. 식세기 가능한 에바솔로 그린툴 국자. 말랑한 실리콘으로 유연성 있게 잘 퍼지고 스텐팬에도 스크래치 걱정 없어요. 그린툴 스파츌라. 우드랑 비교했을 땐 조금 더 길고 쓰임새는 거의 비슷해 뒤집기 용도로 자주 사용해요. 서빙 스푼 large. 우드 서빙 스푼 small이랑 사이즈 비교. 그린툴이 조금 더 작아요. 서빙 스푼 small. 가장 작지만 입구 좁은 파스타병 안쪽까지 싹싹 긁어 모아주고 1, 2인분 볶음 요리까지 작지만 강해요. 왼쪽부터 우드 small, 그린 large, 그린 small.